자, 그 요 실험은 이제 스마트폰 분광기라고 이제 그 스마트폰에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분광기예요. 그걸로 이제 스펙트럼을 관찰하는 실험인데 유월 칠일 날 했던 실험이고 하오기가 예, 주도했던 실험입니다. 요게 출처를 먼저 밝힐게요. 이거 제가 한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김정식 허명성의 과학사랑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그 사이트 주소가 있죠. 사이언스러브 닷컴입니다. 여기 제가 알기로 티스토리 뭐 이런 그 블로그 같은 사이트인데요. 어, 요 선생님들이 부-, 부부 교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이트를 이렇게 운영하시는데 되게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이라든지 뭐 이런 게 정말 방대해요. 예, 다년간 이 노하우가 축, 이게 더 축적되어 있고 되게 꾸준히 올리시더라고요. 이게 되게 진짜 열심히 하시는 훌륭하신 분인 것 같아요. 제가 뵌 적은 없지만 예, 되게 이 마음속으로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되게 이런 거, 아이디어가 되게 좋으세요. 그래서 이것도 직접 설계도를 만드신 거예요. 한글 파일로. <laughs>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두부, 요거는 이제 에이포지용인데요. 에이포지용과 상장지용이 있는데 상장지용은 좀 두껍기 때문에 요 한 부분만 이렇게 있습니다. 뭐 있고 요거는 이제 해본 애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일단 먼저 겹쳐요. 겹쳐가지고 두껍게 만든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만드는 거는 그냥 거기에 사이트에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동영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여기에 이제 씨디를 붙이는 부분이고요. 요건, 요거는 잘라내야 돼요. 여기에 이제, 여기에 카메라를 갖다 대는 부분이에요. 스마트폰. 요거는 이제 요, 요거 할 때 잘 해야 되는데, 요거 자를 때 좀 잘 잘라야 됩니다. 요거 자를 때. 요거 자를 때 요게 이제 그 스펙트럼 형태가 돼야 되니까 일단 광원이 선의 형태가 돼야 되거든요. 예, 그거를 이제 진동수에 따라서 굴절률이 다른 걸 이용해 가지고 분리해내는 건데, 요게 일단 예뻐야지 스펙트럼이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대고 신경 써서 깔끔하게 자르는 게 좋아요. 깔끔하게. 또 너무 크지 않게. 예. 요, 요거보다도 조금 더 작게 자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를 대고 깔끔하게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요거 먼저 자르는 게 좋아요. 요렇게 먼저 자르고, 그다음에 여기, 여기는 자를 댈 필요 없어요. 그냥 살짝 꾹꾹 눌러주면 이제 탁 떼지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드는 게 좋아요. 요게 그 완성된 모습입니다. 예, 여기에다가 이제 그 카, 스마트폰 카메라를 갖다 대는데요. 요게 이제 씨디예요. 씨디. 씨디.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어, 원리를 좀 먼저 좀 설명하고 갈게요. 어, 여기 보면 안에 씨디가 있잖아요. 씨디를 이제 보면은 이렇게 약간 두께가 있습니다. 좀 이렇게 얄로.
예, 이렇게 씨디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빛이 들어와요. 빛이. 그냥 딱 대표적으로 두 개만 할게요. 빨간색 빛하고 이 파란색 빛이 들어온다고 합시다. 빨간색 빛하고 파란색 빛. 그럼 빨간색 빛은요, 굴절이 좀 덜 됩니다. 그 예전에 배웠죠. 이 진동수가 큰 빛일수록 굴절이 많이 돼요. 굴절이. 그래서 빨간색 빛은 이런 식으로, 이거 굴절이 너무 안 된 걸 표현했나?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렇게 나가요. 이런 식으로 나가고, 파란색 빛은 굴절이 좀 많이 됩니다. 파란색 빛은 이게 똑같은 방향으로 평행하게 날라와도 얘는 굴절이 좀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면요, 이제 요게 그, 아, 미안합니다. 거꾸로 그렸네요. 예. 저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는 부분은 요 부분이네요. 예. 요 보니까 빛은 여기 아까 여기 슬릿이 있었잖아요. 슬릿이. 그러니까 여기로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근데 원리는 일단 대략 알겠죠. 근데 나중에 그 사진하고 좀 여러분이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다시 그릴게요. 예, 보면 이, 이렇게 해서 빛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슬릿을 통해서. 여기에서 여기는 좀 덜 꺾이죠. 덜 꺾여서 이렇게 되고요. 파란색은 좀 많이 꺾입니다. 많이 꺾여서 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라보면요, 좀 여기서 바라보면은 파란색이 좀 저 안쪽에 있고요. 아, 안쪽이 아니라 파란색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사진을 이렇게 보면요, 이 파란색이 좀 이쪽에 있고 빨간색이 이쪽에 있고 이렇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상상이 갑니까? 우리가 딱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파란색, 파란색이 이쪽에 있고 빨간색이 이쪽에 있고 어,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대로 작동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이제 그 피씨 그 화면에 그 한글로 그 여러분이 배우는 빛의 삼원색 있죠. 예, 빨간색하고 초록색, 파란색하고 그다음 이거를 조합한 이 합성광들을 만들어 봤어요. 합성광을 만드는 방법은요, 여기 그, 그 마우스 오른쪽 거 눌러가지고 표를 만든 다음에 여기 이제 세 개 면색 해가지고 다른 색을 누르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요 안에 보면 이게 그 이오육 칼라라고 하거든요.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밝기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빨간색에 이백오십오, 초록색에 영, 파란색에 영 하면 빨간색이 되는 거예요. 빨간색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 빨간색에 이백오십오, 초록색에 이백오십오 하면 빨간색, 초록색을 최대 밝기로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파란색을 영 하면 빨간색하고 초록색의 합성광이 되니까 노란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 이제 노란색을 스펙트럼으로 봤을 때 이제 빨간색하고 초록색이 보이느냐, 이거를 이제 먼저 확인을 했어요. 이게 스펙트럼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빛의 뭐 합성 이런 것도 같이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이게 그 모습입니다. 이게 스마트폰으로 요게 이제 빨간색이고요. 이게 초록색이고요. 완벽한 초록색 빛만 나오는 건 아니죠. 요게 이제 파란색을 비춘 거예요. 그리고 청록색은 초록색하고 파란색이죠. 이게 청록색입니다. 그리고 자홍색은 빨간색하고 파란색이죠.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좀 세지죠. 예, 그 다음에 노란색은 빨간색하고 초록색입니다. 노란색으로 좀 이따 갈 겁니다. 노란색 하면 그렇죠. 빨간색하고 초록색이 좀 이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우리 아까 확인한 것처럼 파란색이 그 화면을 이렇게 보면 파란색이 이쪽이고 빨간색이 이쪽으로 보이죠. 그게 이제 진동수에 따라서 굴절률이 다른 걸 이용을 한 겁니다. 예, 이렇게. 근데 이거보다도 이제 이거부터가 좀 신기한데요. 보면 이제 LED 등하고 과학실에 있는 LED 등하고요. 그 다음에 그 자연광하고 스펙트럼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까 그 스마트폰 분광기 있죠. 이걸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아까 그 길게 자른 슬릿이 있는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그 구멍이 있고, 요 너머에 이제 이 씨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관찰을 했어요. LED 등하고. 요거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요게 이제 자연광하고 LED 등, 등을 본 건데요. 일단 자연광을 보면 그 프라운호프선은 안 보이죠? <laughs> 예, 실제로 이게 태양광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양한 진동수의 빛이 거의 빈 곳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쭉 연속적으로 보이죠. 근데 여기는 보면 LED 등은 특징을 보면 요거는 좀 연속적인데 요 부분은 약간 비어 있죠. 그래서 제가 LED 등의 그 백색광 LED 등의 원리를 찾아봤거든요. 어제 밤에 자기 전에 제가 좀 찾아봤는데 그 요새 제일 많이 쓰는 게 그거래요. 이제 원래는 파란색 엘이디예요, 발광체는. 근데 그 LED 안쪽 면에 이제 그 노란색을 반사하는 이제 그 형광물질을 만들어 놓는데요. 그러니까 파란색을 흡수해서 걔는 이제 약간 초록색하고 빨간색 영역의 빛을 이제 방출하는 거예요. 그 형광물질은. 그러니까 형광등 원리랑 좀 비슷하죠. 걔가 이제 파란색을 흡수해서 빨간색에서 초록색 영역의 빛을 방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간색하고 초록색 쪽은 이 형광물질이 만드는 빛이니까 좀 연속적으로 보이고요. 그다음 파란색하고 그 색 사이에는 약간 틈이 보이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쉬운 거는 형광등도 좀 봤으면 좋았을 텐데 형광등은 좀 더 이게 비어 있는 곳이 좀 더 많이 보입니다. 형광등은 이게 그런 특징을 볼 수 있었고요. 이게 저는 제일 신기했어요. 예, 예, 조, 조, 조금만 더 해도 될까요? 예, 요게 선 스펙트럼 광원 장치인데 요게 시중에 그 한 십오만 원 정도 좀 사는데 이게 그냥 고전압 장치로 실제 방전관에다가 전압을 걸어주면 되게 위험해요, 실험이. 근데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실험이거든요. 요게 좋은 게 헬륨하고 수은하고 네온을 관찰할 수 있어요, 세 개를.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실제로 그 아까 스마트폰 분광기로 촬영을 한 건데, 요게 이제 제가 이 비교해보고 진짜 뭐 진짜 이게 되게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면 헬륨, 네온, 수은 이거는 인터넷에서 그 찾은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요, 이거 그대로 비교해 보면 간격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요거를 간격을 늘렸어요. 요 간격하고 맞춰서. 그래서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맞아 떨어져요. 이게 헬륨이거든요. 대봤어요. 맞죠? 그러니까 인터넷에 있는 사진이 위에 거고 밑에 게 이번에 진짜 학생들이 찍은 거예요. 그래서 간격이 진짜 맞아요. 이게 보면 이게 헬륨이고 그다음에 이게 네온이에요. 맞죠? 네온은요 별로 볼 거 없는 게 그냥 빨간색하고 노란색 이 사이가 쭉 있습니다. 예. 네온하고 맞죠, 진짜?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젯밤에 이거 맞춰보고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거는 약간 기울어져 가지고 제가 좀 회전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요건 수은 기체거든요. 수은 기체 보면은 어때요? 맞죠? 비슷하죠? 어, 저 이게 조작한 거 아니거든요. <laughs> 이거 진짜 그 애들이 찍은 거를 그대로 그냥 이 간격만 맞춰서 제가 미리 늘려놓은 거예요. 그런 건데, 그래서 이 그 얘네들이 제품을 제대로 팔고 있구나 라는 것을 <laughs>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뭐 되게 괜찮았던 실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소마다 고유한 이제 스펙트럼이 관찰된다는 거를 정말 확인할 수 있었고, 예, 정말 실험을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